여러분, 오래전부터 설교가들은 이 복음서에 나오는 무리와 제자를 구분해서 설교하곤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구분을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무리 그리고 제자들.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구분하자면 무리는 예수님을 멀리서 지켜보는 사람들을 뜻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는 가까이서, 예수님 가까이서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지칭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무리와 제자가 뒤섞인 채로 예수님을 따르기도 해서 이 둘을 구분하기가 애매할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무리와 제자라는 구분은 절대적인 구분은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이게 마치 절대적인 구분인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제자가 무리만도 못한 때도 참 많이 복음서에 나오지요. 조금 더 세밀하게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무리는요, 설사 예수님을 따라다녔다고 해도 자신의 목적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일례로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는 무리를 향하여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 아니냐 이렇게 꾸짖기도 하셨습니다. 곧 무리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자신의 인생을 걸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여러분들의 인생을 거셨지요? 아멘. 무리는 절대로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삶을 예수께 걸지 않습니다. 다만 구경꾼처럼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탐하고 그 기적의 떡고물 떨어지는 거 있으면 그거나 이렇게 주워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복음서에 나오는 무리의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제자는 다르죠. 일단 제자는 여러분, 무리와 완전히 다른 것은 예수께서 친히 부르신 사람들, 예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이 제자들입니다. 무리들은 이러한 부르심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전통적으로 예수님 시대의 그 유대 랍비 사회에서는 어떤 스승에게서 배울지 제자들이 스승을 선택해서 찾아갑니다. 어느 동네 어떤 선생님이 용하더라, 잘 가르친다더라 그러면 선생님을 찾아가서 제자들이 찾아가서 이제 수강료를 내고 이제 자기가 제자가 되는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제자들을 찾아가서 불러오셨습니다. 곧 친히 찾아가셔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 랍비의 제자와 예수님의 제자가 엄연히 다른 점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부르실 때 자신의 인생을 걸고 그리고 손에 거머쥘 만도 한데 그것을 모두 다 내려놓고 내버리고 그 부르심에 순응한 사람들을 우리는 제자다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렇게 부르심에 응답해서 따라다녔다고 해서 모두가 저절로 온전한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자도 제자 나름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본회퍼 목사님은 제자에 대한 다음과 같은 이런 엄격한 기준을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시고 배척받으시는 분으로서만 그리스도이실 수 있듯이 제자도 고난받고 배척받는 자로서만, 십자가에 함께 처형되는 자로서만 제자일 수 있다, 이렇게 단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물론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나치에 저항하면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아주 엄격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요. 본회퍼 목사님은 이와 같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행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행위를 양도할 수 없는 진리다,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 양도란 무슨 뜻입니까? 권리나 법률상의 어떤 지위를 남에게 이렇게 넘기는 행위를 양도라고 우리가 부르지요. 그러므로 양도할 수 없다, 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절대적이라는 말입니다. 남에게 떠넘길 수 없고 은근슬쩍 이렇게 뒤로 빠지거나 물러설 수도 없으며 그렇지 않으면서 그런 척 할 수 없는 절대적인 명령을 준행하는 자만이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다, 이렇게 본회퍼 목사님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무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이런 물음을 여러분들에게도 던지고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에게도 한번 먼저 물어봤습니다. 임 목사야, 너는 무리냐 아니면 제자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물어봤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해보니 저는요, 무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자도 아닌, 무리와 제자 그 어중간한 데서 이렇게 서성이고 있는 모습은 참 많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앞에 그렇게 또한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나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 믿습니다, 이러신 분 혹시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중에 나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실 분도 사실 아마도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무리도 아니지만 참된 제자라고 하기에는 턱없이 모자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행인지 어떤 건지는 몰라도 여러분, 복음서에서 우리는, 제가 여러 번 이미 말씀드렸지만 복음서에서 우리는 참된 제자를 찾지 못합니다. 하나부터 그 12까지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떠올려봐도 야, 그는 참된 제자였다, 이렇게 말할 제자를 우리는 복음서에서 찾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에서 좌충우돌하는 제자들의 모습은요, 어떤 모습이냐면 무리에서 겨우 벗어난 모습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제 막 제자도를 훈련하고 있는 초보 훈련생의 모습, 아마도 그 정도 되는 제자들의 모습이 여러분과 제가 만날 수 있는 복음서에서 만날 수 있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마치 저 유명한 가수 김광석이 노래한 것처럼 집에서 응석바지로 살다가 이제 막 부모님께 큰절하고 집 떠나 열차 타고 훈련소로 향하는 그 까까머리 초보 훈련병의 모습들, 그 모습이 바로 복음서에 나오는 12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낯설고 제자인지 아닌지 군인인지 아닌지 모를 것 같은 딱 그 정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복음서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모습 속에서 사실상 우리가 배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제자로서 말입니다. 어떤 점에서는 그들은 우리보다도 못한 모습도 너무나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울 게 있다면, 아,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걸 사자성어로 뭐라고 부르죠? 반면 교사로서의 제자들의 모습만 우리는 복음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가 비록 온전한 제자의 모습을 갖추지 못했다 하더라도 여러분 너무 자책하거나 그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이 때때로 흔들리는 것, 주님 말씀이 잘 믿어지지 않는 것, 여러분 당연한 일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믿지만 그게 삶에 이렇게 옮겨지지 않아서 날마다 자괴감에 빠지는 것. 난 믿는데 이렇게 오래 믿었는데 왜 내 삶은 이 모양 이 꼴인가 라고 생각하실 때, 그래서 자괴감에 들 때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이 또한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여러분 예수님을 직접 여러분 보고 듣고 만지고 3년 동안 마치 특수훈련을 받듯이 훈련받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러분 그렇게 못했습니다. 그렇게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3년의 특수훈련을 받고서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뿔뿔이 바퀴벌레 도망치듯이 도망친 사람들이 누구냐? 예수님의 12 제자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그 제자들이 그처럼 못났고 아둔하고 비겁했어도 배신의 달인처럼 우리가 보이는 그런 모습도 찾을 수 있었어도 예수께서는요, 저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제자와 예수님 얘기를 할 때 제자가 훌륭한 모습은 우린 찾을 수 없으나 그 제자들의 스승이었던 예수님은 너무나도 위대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그 제자들이 그렇게 못났는데도 제자인 것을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사랑해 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배신하고 숨어버린 그들이 혹여 죄책감에 빠져 있지는 않을까 걱정하셔서 부활하신 주님은 친히 저들을 찾아가시고는 두 번이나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라 하고 축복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못나도 나는 너희의 스승, 너희는 내 제자. 너희는 나를 버렸어도 나는 너희를 결단코 버리지 않으리. 이런 말씀 제자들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못난 제자들을 긍휼을 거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셨던 분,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12 제자들이 완벽하게 제자도를 수행해서 제자인 것이 아닙니다. 오직 긍휼하심을 입은 제자로서만 그들은 여전히 제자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긍휼하심을 입은 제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뭐 잘났다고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제자일 수 있는 것은, 여전히 그분의 제자일 수 있는 것은 오직 단 하나의 이유, 우리는 긍휼하심을 입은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 누가복음 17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잠깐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책 17장 1절을 잠깐 눈으로 한번 넘겨봐 주시겠습니까? 우리 오늘 5절부터 읽었는데요. 1절을 잠깐 봐주십시오. 보시면 여러분, 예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무리, 제자 이렇게 구분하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마테테스, 헬라어로 마테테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절에서 4절까지 실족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용서하라, 이 두 가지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던 거예요? 누구에게 말씀하고 있죠? 5절 들어서요. 누구에게 말씀하고 있죠? 5절에서 사도들에게, 그렇죠? 아포스톨로스. 갑자기 대상이 달라집니다. 누가복음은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분명 같은 사람들인데 제자가 아닌 사도들의 요청이었다고 누가복음은 말합니다. 여러분, 우린 지금 무리와 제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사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제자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사도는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로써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른 이유가 명백해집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왜 부르셨던 겁니까?
보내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그렇죠? 사실 예수께서는 이미 제자들을 부르셨다가 여러 번 이미 보내신 적이 있습니다. 제자 훈련을 시키시면서 사도 훈련을 동시에 시킨 것입니다. 뭐 완벽한 제자를 먼저 만들고 그렇게 완벽해진 제자들을 사도로 보내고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아직 미숙한 제자들이지만 그냥 부르셨다가 한번 가볼래? 이렇게 보내시기도 하셨고 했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에 보면 둘씩 둘씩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10장에서는 70인을 세워 각동 각처에 둘씩 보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방에 숨어 있었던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두 번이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이후에 성경은 뭐라고 있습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아직 완벽하지도 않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이 설익은 제자들을 예수께서는 바로 그런 제자들을 처음부터 사도로 여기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이제 저 세상으로 보내실 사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본문 5절에서 사도들은 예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에 예수께서는 두 가지 가르침을 주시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어떤 가르침을 주시던가요? 많이 읽어서 아시지요? 여러분, 첫 번째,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실행하라 이겁니다. 여러분, 실행하라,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도라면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사도이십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땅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마치 영화 속에 무시무시한 마법사가 보일 법한 그 기괴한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을 우리가 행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저 여의도의 KBS 방송국이 남산 꼭대기에 우리가 옮겨버릴 수 있다, 뭐 이렇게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그런 일을 행할 정도로 그렇게 큰 믿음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더라도, 곧 우리가 갖고 있는 작은 믿음, 보잘것없는 믿음, 겨자씨 한 알, 그 눈에 보일 것 같지도 않은 그런 믿음, 이거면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무슨 더 큰 믿음을 소유하라는 가르침을 여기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너희에게 부족한 게 있다. 그런데 너희에게 모자란 게 있다. 그것은 믿음이 부족한 게 아니다. 그것은 믿음이 부족하고 모자란 것이 아니다. 무엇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까? 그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도 너희는 실행하라는 얘기입니다. 실행하라는 이것입니다. 비록 너희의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 초라한 믿음일지라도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사도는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주눅들지 말고 두려움에 머뭇거리지 말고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사도라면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실행하면 너희가 기대하지 못한 일, 너희가 계산하지 못했던 일, 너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 놀랍고도 위대한 일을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너희는 오히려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예수께서 사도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제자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려고 나아갈 뿐입니다. 완벽한 사도가 또한 어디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주님밖에 없지요. 다만 작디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주님 말씀하시는 일에 순종하고 실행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비록 실패하고 넘어진다 해도 괜찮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보다 앞서 행하시고 끝내 완성시켜 주실 것을 여러분 굳게 믿고 그저 실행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두 번째로 예수께서 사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스스로 무익한 종인 줄 알라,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주인이 시킨 일을 잘 준행하고, 그래 실행하고 실천에 옮겨서 뭐라도 그 명령을 온전히 수행한 뒤에라도 자기가 한 일을 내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 한 다음에 스스로 말하라는 것입니다. 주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렇게 말하라는 것입니다. 사도라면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라면. 여러분, 사도적 삶은 어떤 삶입니까? 자기가 한 일만큼 급여를 받고, 내가 일 더 많이 하면 더 급여를 더 많이 받고, 그리고 특별한 어떤 성과를 거두면 성과급을 받고 하는, 세상에서 그렇게 계산하는 그런 식의 계산법이 사도들에게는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것이 사도적 삶입니다. 무엇을 받든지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는 것입니다. 설사 내가 원하는 게 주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사도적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어떤 신분을 하나 들고 말씀하시죠. 그 신분이 무엇이었습니까? 종이라는 신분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종을 나타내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디아코노스, 두 번째는 둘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디아코노스는 이 말이 변해서 집사라는, 섬기는 사람, 집사라는 이런 이름이 된 것인데요. 섬기는 자, 일꾼, 이렇게 한국말로 번역할 수 있고요. 둘로스는 말 그대로 종, 누구에게 종속된 소유권이, 자신의 소유권이 남에게 넘어간 종속된 노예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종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디아코노스를 사용하셨을까요? 아니면 둘로스를 사용하셨을까요? 예수님 사용하셨습니다. 둘로스입니다. 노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노예는 처음부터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해서 보수나 급여 따위를 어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감히 기대할 자격이 안 되는 것이지요. 사도들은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오직 주인의 자비와 은혜만을 바라며 사는 삶이 바로 종의 삶이며 그것이 사도적 삶이라고 주님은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혹 여러분 중에 오늘 주님 말씀 중에 다소 이 종이란 신분을 제가 비하하는 것 같아서, 아니면 주님이 비하하는 것 같아서 좀 불편하신 분은 안 계십니까? 예를 들면, 이건 좀 표현이 좀 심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혹은 주님, 뭐 이러면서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 혹시 없으십니까? 정말 그렇단 말입니까? 라고 말입니다. 하루 종일 밭과 들에서 수고한 종에게 수고했다, 잘했다, 와서 쉬어라. 정말 예수님 같으면 아무리 종이라도 와서 그래 같이 먹자, 혹은 뭐 테이블 따로 앉아서라도 같이 먹자, 이렇게 말씀하실 법도 한데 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도리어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 말씀이 좀 못 믿어 생각다 이렇게 드는 분은 혹시 없으십니까? 그냥 오늘 말씀에 무조건 다들 아멘 하십니까? 네, 참 순종적인 <laughs> 그런 사도적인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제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거 좀 굳이 이렇게까지 비유하실 필요가 있는가? 굳이 이렇게 노예로 비교하실 필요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누가 누가 이렇게 살았는가? 누가 오늘 본문에 이 종처럼 이 노예처럼 살았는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이런 종처럼 노예처럼 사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종이 되셨습니다. 노예가 되셨습니다. 저 위대한 사도 바울의 선언처럼 예수께서는 하나님과 본체셨지만 무엇이 되었다고요? 종의 모습으로, 그 종이 둘로스, 노예, 곧 노예로서 이 세상에 오셨다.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분이 노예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주님이 누구의 노예가 되어 주셨던가요? 누구의 종이 되어 주셨던가요? 여러분과 저의 종이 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를 살리기 위해서 노예로 사신 분이 예수님의 삶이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집안에서 빈둥거리며 시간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불충한 죄의 삶을 살 때에 우리 주님은 저 뙤약볕 아래서 하루 종일 여러분과 저를 살리기 위해서 먹거리며 음료수가 될 만한 것을 구해 오셨습니다. 문을 열고 주님 들어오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저 소파에 널브러져서 손가락 까딱하면서 종에게 말하듯이 주님께 말하기를, 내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준비하고요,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수종 들다가 내가 다 먹은 다음에 드십시오. 이런 심보로 주님을 뒷전으로 밀면서 살아왔던 것이 혹여 우리들의 신앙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마친 뒤에 오늘 우리는 세계 성찬주일을 맞아서 성만찬 의식을 행하고자 합니다. 이 식탁은 스스로 종이 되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친히 마련해 주신 식탁입니다. 여러분, 이 식탁은 화려하지 않을 것입니다. 빵과 포도주 두 개의 메뉴만이 식탁 위에 나란히 올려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빵과 포도주는 자신을 노예부리듯이 학대하며 풀충했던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살리시고자 우리 주님이 자신의 살과 피로 친히 마련해 주신 식탁입니다. 그 식탁은 주님의 살과 피, 곧 주님의 생명의 식탁이 될 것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똑똑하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이라면, 독선적인 사람들이라면, 자기 만족에 빠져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라면 십자가는 그런 여러분들을 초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여러분들이 바닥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는 자세가 준비되었다면, 감히 고개를 쳐들지 못하고 멀리 서서 가슴을 치며 애통하는 자들이라면 십자가 아래로 흐르는 주님의 피는 여러분들을 초대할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거룩한 식탁에 동참할 때 우리 모두가 무리를 넘어 제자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제자를 넘어 사도로, 그리하여 우리를 위해 종이 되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성찬의 사도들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